18세기 중반의 광야 상태란 제목으로 존 웨슬리 목사가 설교한 내용을 요약하여 전합니다. 말씀의 배경은 요한복음 16장 22절입니다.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존 웨슬리 목사는 요한복음 16장 22절 본문을 바탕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해방된 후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 광야에서 40년 동안 방황했던 사건을 우리의 영적 여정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신앙인도 구원받은 이후 곧바로 영적 평안과 완전한 은혜의 상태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광야 상태라 불리는 고난과 시험의 시기를 지나야 합니다. 이 광야 상태는 영적 어두움으로 과거에 누렸던 확신, 사랑, 기쁨, 평안이 약해지거나 사라지는 상태를 뜻합니다. 하지만 웨슬리는 이러한 시기가 단순한 좌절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더 깊이 나아가는 계기가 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광야 상태에는 몇 가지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믿음의 상실입니다. 광야 상태에서는 신앙인이 과거에 누렸던 하나님의 임재와 사랑에 대한 확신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이 약화되고 영혼이 어두움에 빠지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는 성령의 내적 증거가 사라지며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도 흔들리게 됩니다. 둘째, 사랑의 감소입니다. 믿음이 약해지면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사랑도 점점 식어갑니다. 하나님께 대한 사랑으로 인해 기쁨을 누렸던 과거와 달리 이제는 그 사랑이 차갑고 무기력하게 느껴집니다. 이웃 사랑 역시 희미해져 다른 영혼을 향한 열정과 동정심이 줄어듭니다. 셋째, 기쁨의 상실입니다. 성령 안에서 느꼈던 기쁨, 구원의 희열이 사라지게 됩니다. 과거에는 형언할 수 없는 기쁨으로 충만했지만 이제는 그 기쁨의 근원이 차단된 것처럼 느껴집니다. 넷째로 평안의 부재입니다. 모든 이해를 뛰어넘는 평안이 사라지고 대신 불안과 의심이 마음을 채웁니다. 자신의 신앙과 구원의 진정성에 대해 의문을 품게 되고 하나님께 멀어졌다는 두려움과 다시 죄로 돌아갈지도 모른다는 공포가 찾아옵니다. 마지막으로 죄에 대한 힘의 상실입니다. 죄를 극복하던 영적 능력이 약화되고 이전에 정복했던 죄가 다시금 신앙인을 사로잡습니다. 이는 죄에 대한 저항력을 잃게 하고 스스로를 영적 무력감에 빠뜨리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웨슬리는 광야 상태의 다양한 원인을 설명하며 이를 크게 세 가지로 나누고 있습니다. 첫 번째 원인은 죄입니다. 이는 크게 행위의 죄, 태만의 죄, 그리고 내적 죄로 나뉩니다. 행위의 죄는 고의적이고 의도적인 죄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킵니다. 예를 들어 음주나 부도덕한 행동은 즉각적으로 영혼을 어두움으로 몰아넣습니다. 태만의 죄는 영적 훈련, 특히 개인 기도를 소홀히 하면서 서서히 성령의 빛을 잃게 만드는 것입니다. 기도와 말씀 묵상의 부재는 신앙인의 내적 생명력을 약화시킵니다.
내적 죄는 교만, 분노, 세속적 욕망 등으로 나타나며 영혼을 갉아먹어 하나님의 빛을 가립니다. 두 번째 원인은 무지입니다. 이는 잘못된 신학적 가르침이나 성경의 오해로 인해 생깁니다. 예를 들어, 모든 신자가 반드시 어두운 시기를 겪어야 한다는 잘못된 믿음이 신앙인의 성장을 방해하며 하나님의 임재를 소홀히 여기게 만듭니다. 세 번째 원인은 유혹입니다. 사탄의 공격은 신앙인의 연약함을 공략하여 영적 방황을 초래합니다. 외부 환경에서 오는 시험과 내적 갈등이 결합되어 신앙인을 더욱 약화시키며, 이로 인해 영혼은 흔들리게 됩니다. 웨슬리 목사는 광야 상태에서 벗어나기 위해 다양한 치유 방법을 제시합니다. 첫 번째로 죄를 해결해야 합니다. 행위의 죄는 회개를 통해 하나님의 용서를 구함으로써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사야서 55장 7절에서는 악한 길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태만의 죄는 영적 훈련을 회복하고 꾸준히 기도와 말씀을 실천하는 것으로 극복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내적 죄와 싸워야 합니다. 교만과 분노, 세속적 욕망을 버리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스스로를 돌아보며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겸손을 회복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영적 열심을 회복해야 합니다. 기도와 간구를 통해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다시금 회복해야 합니다. 또한 신앙생활의 나태함을 극복하고 하나님을 더욱 갈망해야 합니다. 네 번째로 무지의 문제를 해결하라는 것입니다. 성경의 진리를 바르게 이해하고 잘못된 신학적 오해를 제거해야 합니다. 믿음과 사랑, 기쁨이 하나님의 뜻임을 깨닫고 항상 그분의 임재를 사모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유혹에 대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유혹이 올 때는 논리적으로 대항하지 말고 즉시 하나님께 기도하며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스스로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능력에 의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웨슬리 목사는 광야 상태가 끝난 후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각 사람에게 회복되는 방식은 다를 수 있음을 강조합니다. 원인이 해결되더라도 하나님의 빛은 점진적으로 회복될 수 있으며, 이것은 하나님의 뜻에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과정은 신앙인의 영적 성숙을 위한 중요한 단계로 작용합니다. 웨슬리 목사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빛은 신앙인의 삶 속에서 점점 더 밝아질 것이며 온전한 날까지 빛나게 될 것입니다. 이 설교는 신앙 여정의 어려움과 회복 과정을 통해 하나님께 더 의지하고 신뢰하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웨슬리 목사는 광야 상태를 단순한 고통의 시간으로 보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로 나아가는 통로로 해석하며 신앙인들에게 희망을 제시합니다. 감사합니다.